자, 일단 쉬운, 아니 어렵지만 빠른 풀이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어떻게 되느냐? 좋아요. 자, 얘를 그려봅시다. 얘를 그리면 오케이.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죠? 오케이. 예쁘게 쓰면은 이거잖아, 그지? 오케이. 잘 그려야 좀 이해가 갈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되고요. 오케이. 좋아요. 근도 구해볼까? 근? 괜히 구해볼까? 필요할 수도 있어요. 2뿔마루트. 아, 이거 지금 근이 없네, 그지? 오케이. 그래. 0 넣으면 5네요. 아래로 볼록이군요. 좋습니다. 오케이. 이 파란 world는 X, 오케이? Y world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 중요한 건 우리가 필요한 건, 자, 빨간 T에 대한 world를 그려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얘를 여러 번 그려야 되니까는 요거를 좀 따놓자. 좋았어. 첫 복사. 좋았어. 첫. 오케이, 붙이고. 좋았어. 또 붙이고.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아. 자, 여기 붙여놓자. 자, 갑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자, 가볼까? 자, 요거 일단 최대값을 봅시다. 오케이. 자, 빨간 게 T야. 오케이. 그리고 large MT 최대값을 구해보자. 오케이. 자, 아직 이해 안 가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T가 0이라면 이런 거잖아. 잘 봐. 이렇게 마이너스 1부터 0 여기에서의 최대값이니까 여기야. 그렇지 않니? 응? 자, 예를 들어서 오케이? 요게 t가 0일 때의 최대값이야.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 mt를 그리면요, 이렇게 돼요. 0일 때 최대값이니까 여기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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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오죠, 그죠? 오케이? 안 그래? 오케이. 또 이것도 한번 해볼까? T가 1일 때는 말이죠. 오케이? 뭐가 되니? 0, x 1에서의, 오케이? 이거에서의 최대니까 자, 뭐가 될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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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뭐죠? T가 1일 때 여기네. 자, 뭐라고요? T가 1일 때 여기네. T가 1일 때 여기에서 최대값은 여기잖아. 그지? 안 그래? 그지? 오케이? 어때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오케이, 그지 안 그래? 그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지? 응? 그 large MT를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왼쪽 게 그 t에 대해서 최대값이지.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에 t가 만약에 뭐 2면요. 오케이? 뭐 되지? 그때는 0 아니다. 1 x 2에서의 최대잖아. 그렇지 않니? 자, 그러면 여기잖아. 여기에서의 최대니까 왼쪽이지. 그지 안 그래? 오케이, 그죠? 좋아요. 오케이. 자, 그렇죠? 그지? 여기서의 최대값이니까 여기야. 그지 안 그래? 그지 안 그래? 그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그리면은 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대로 모든 것이 이렇게 하나 밀려서 오는, 오케이? 그런 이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오른쪽은 뭐가 되느냐? 자, 또 예를 들어 볼까? T가 3일 때 해봐. 그러면 x가 2부터 3에서잖아, 그지 안 그래? 그러면 여기서 3에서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의 최대값이니까는 이거네, 그지 안 그래? 이거, 그지 안 그래? 이거? 그러면 t가 만약에 4라면 3부터 4에서의 최대값이니까 이거잖아, 그지 안 그래? 그지? 오케이? 오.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지? 아, 속성상 오른쪽에 있는 거를 하나 땡겨온다고 그럴까? 그런 모양이 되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그려지는 거야. 오케이? 이차 함수는 아니군요. 그지 안 그래? 그지? 말하자면 그죠? 요 오른쪽 게 이쪽으로 하나 오고 왼쪽에 여기로 하나 온 그런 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 이지하고 긴 풀이도 있긴 하거든. 근데 이거는 좀 이렇게 머리가 조금 거시기한 경우에 쓰는 거고, 지금 이거 말하는 거 잘 이해하도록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small mt로 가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응? 이렇게, 그지? 된다는 걸 생각을 해보시고, 자, 이해 안 가도 예를 들으면 이해 갈걸. 이번엔 최소값이야. 잘 봐. 자, t small mt를 그려보자고. 어떻게? 빨갛게. 그래서 이 새로운 아이패드는 이거 이렇게 펜슬이 잘 인식이 안 돼. 이런 그지 같은. 자, 오케이. 자, 이렇게 그려보면요. 잘 봐요. 이런 거야. 만약에 t가 만약에 뭐 0이라고 해봐. 그러면 똑같이 x가 마일부터 0에서의 최소잖아. 그렇지 않니? 자, 그러면 이런 거잖아. 그지? 여기서 최소야. 오, 그럼 지금은 여기네. 그렇지 않니? 여기? 그죠? 오. 그러니까 지금은 속성상 그냥 0에서는, 그죠? 0일 때는 여기 마일부터 0에서의 최소값이잖아. 안 그래? 그지? 안 그래? 그죠? 그러니까 그냥 똑같아. 그렇지 않니? 그죠? 똑같아요. 똑같아 계속. 그지? 똑같아. 자, 뭐 t가 만약에 뭐 <clears throat> 1일 때 해보자. 그 뭐가 돼? X가 <clears throat> 마일 아, 자, t가 1이면 x가 0부터 1이거든요. 그죠? 안 그래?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거기서의 최소값이에요. 오케이? 그럼 뭐가 돼요? 여기잖아. 여기 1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1이니까 이거 해서 이렇게 여기서의 최소니까 여기네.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대로지. 그지? 안 그래? 오케이? 뭐 1, 2도 마찬가지야. 그지? 안 그래? 계속 그대로야. 그쵸? 오케이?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번엔 그대로 가. 그대로 갑니다. 그런데 오른쪽이 좀 위험할 것 같죠? 자, 여기가 t가 2일 때 해보자. 그럼 뭐가 돼요? X가 2부터 3에서의 최소입니다. 오케이? 자, 봐봐. 이런 거야. 이렇게. 그지? 이렇게 2, 3에서의 최소입니다. 어? 뭐지? 그대로라고 생각하면은 오산입니다. 경기도 오산이에요. 잘 보세요. 자, 그치. 그러니까는 지금 맞아 보이지 않아, 그지? 그대로 갔잖아, 그지? 그대로 갔죠. 오케이? 당신은 지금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 3, 4일 때도 마찬가지잖아, 그지? 안 그래? 그죠? 오케이. 자, t가 3이면 2부터, 아, 잘못 썼구나. 이런. 잘못 썼네. 이상하다 했어. 너무 쉽다 했어, 그죠? 오케이. 잘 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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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파란색. 자, 그려보고 여기도 지우고. T가 2일 때는, 아휴, 자, 어때요? T가 1일 때는 1부터 x가 2일 때 최소란 말이야. 그지? 안 그래? 자, 그래서 자, t가 2일 때는 뭐라고? T가 2일 때는 1부터 2에서 최소. 아, 맞네. 아직 맞지, 그지? 오, 여기까지 좋네. 하지만 자, t가 3이면 2부터 3일 때 최소거든요. 오케이? 잘 봐. T가 3일 때는 2, 3에서의 최소야. 그럼 얘가 아니잖아, 그지? 누구니? 얘지. 왼쪽 거지. 그죠? 그죠? 왼쪽 거지. 얘가 최소야. 뭐라고? T가 3일 때는 왼쪽 얘가 최소지, 그지? 그거 어떻게 됩니까? 오.
이렇게 이거를 땡겨오는 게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4일 때는 3, 4에서 최소니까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는 거야. 그죠? 안 그래? 이런 식으로 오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요 2, 3, 4인 뭐가 될까요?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 잘 봐. 어차피 이런 거지. 뭔가 하면 그냥 2일 때도 최소가 1이고 3까지는 최소가 1이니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야. 그냥 이대로. 이대로 그냥 여기가 그대로 유지되지. 그렇지 않니? 그죠? 최소값이 한동안 변하지 않아요. 언제까지? 3일 때까지 변하지 않고요. 3을 넘어가는 순간 최소값이 1보다 이제 커지기 시작하겠지. 하지만 분명히 3일 때는 그죠? 여기 1이 맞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아까 여기 2 때는 3이고 아까 여기 3일 때는 1이니까 오케이? 최소값 뭐다? 최소값은 여기 그 m의 최소는 얼마인가 하면은 3이고요. 오케이? 또 small m의 최소는 얼마인가 하면은 1입니다. 그러니까 차이는 얼마다? 2가 됩니다. 오케이? 이해 안 가면 안 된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케이? 확실하게 이해해 주세요. 머리가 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이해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